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 메타 스타트 아이템에 따라서 뭐 조련사 사이펜이냐, 비치 시오유냐, 뭐 이다스 포병대냐, 요술사 아오신이냐, 신기루냐, 그러니까 용 관련된 것 중에서만 빠르게 결정하면 끝나요. 자, 물론 어떤 아이템 스타트를 하든 간에 다 볼 수 있긴 하지만 지팡이 스타트를 했을 때는 신기루 쪽이나 요술사가 가깝겠죠. 자, 그쪽을 생각하면서 가는 겁니다. 자, 누누가 나왔죠. 자, 이러면 또 신기루가 가깝기도 합니다. 근데 볼리베어도 팔면 안 돼요. 자, 이러면 여기서 선택입니다. 지금 레오나가 잘 나왔기 때문에 레오나 잡으면서 신기루 선택할 것이냐, 뭐 아니면 카르마 잡으면서 비취 쪽을 볼 것이냐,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레오나 두 마리부터 잡아줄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리베어를 잡아놓는다면 카르마랑 같이 용술사, 애니비아 쓰면서 지팡이템 처리하면 되는 거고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돈 나왔으니까 다 잡으면 되겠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조련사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고민할 게 없어요.
덩치가 클수록
케인이 나왔으니까 빛비늘 쪽으로 가는 겁니다. 처음에 빛비늘이 좀 빨리 나오면은 참을 수가 없죠. 물론 여기서 케인이 나왔다고 해서 100% 빛비늘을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눈으로 가도 됩니다. 자, 볼리베어 확정이고요. 와, 플레 증강체. 자, 이거는 reroll을 돌리겠습니다. 잔혹한 계약. 먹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 잔혹한 계약을 먹었을 때는 6레벨까지 2-1대 찍는 거고요. 2-2대 7레벨 찍는 겁니다. 나오는 거 아무거나 다 넣어주세요. 자, 아트록스가 나왔으면 빛비늘을 받으면서 가는 완벽한 상황이 나왔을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왔습니다. 자, 최대한 비싼 거랑 포병대 넣어주고요. 자, 밸런스만 생각하면서 넣어주세요. 근데 어차피 뭘 넣던 간에 이깁니다. 자, 여기서 조합을 어떻게 짜냐면 핵심 유닛이 빨리 나오는 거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일단 볼리베어가 잘 나와 있으니까 전설 쪽으로 갈 확률이 큽니다. 자, 이러고 블라디까지 잡아주고요. 자, 나르도 잡고 싶긴 하지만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시작은 멈추.
애니비아가 나왔네요. 자, 이러면 비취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고대의 무언가가
자, 볼리베어랑 애니비아 쓰면서 비취 쪽을 선택하다가 전설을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2-2대 7레벨 찍어주면 딱 P1이 남아요. 자, 아트록스는 안 나왔으니까 못 갈 것 같고요. 우선 요네를 사주면서 신기루를 잠시만 받아줄게요. 자, 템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렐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가지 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비취 시오유냐 아니면 전설이냐, 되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볼리베어 템이 준비된다면 용술사 쪽으로 가는 거고요. 애니비아 템만 준비가 된다면 그냥 애니비아 관련된 전설만 섞어주면 됩니다.
나도 마찬가지.
덩치가 클수록
자, 애쉬랑 지금 나르 넣으면은 비치 받을 수 있죠.
절대 빗나갈.
이러면 용술사도 챙길 수 있고요.
자, 카르마까지 넣어주면서 용술사 받아주고 우선 이성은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넣을 게 생길 때마다 조합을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러면 더 이상 포병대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 스테이지는 7레벨이니까 아무거나 넣어도 이기죠. 돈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이자를 챙겨주면 돼요. 자, 근데 여기가 지금 찬란한 템에서 용발을 갖고 왔습니다. 잠깐만, <laughs> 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죽지는 않습니다. 네, 이 스테이지는 피가 2밖에 안 까이죠? 와, 이거 한 마리 더 살아있었으면 죽었어요. 이거 연승 끊어진 거 진짜 큽니다. 자, 볼리베어 갖고 오면은 이성이 붙어버리고요. 그 애니비아 갖고 오면 또 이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팡이 애니비아이기 때문에 그냥 애니비아를 가지고 올게요. 자, 니코 좋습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야.
어차피 이제 피가 30 차다 보니까 또 죽을 일도 없어요. 자, 이러면 수호자를 잠시 넣어주면서 니코를 활용해주고요. 7레벨을 빨리 찍다 보니까 4원짜리 5원짜리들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이제 고코스트 유닛으로 차이를 벌리는 거예요. 지금은 되게 간단합니다. 비치가 잘 나왔으니까 6비치까지 일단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붙어주지 않는다면 3스테이지부터는 돈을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레벨업을 빨리 하는 분들은 3스테이지에 7레벨을 찍어요. 그때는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도 이제 피가 차니까 다행이지 안 찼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이건 애니비아 두 마리에다가 지팡이템이 좀 많고요. 니코까지 빨리 나왔으니까 이건 전설 쪽보다는 그냥 비취 쪽을 선택하는 게 좋아 보여요. 요즘 비취 정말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COU템을 준비해주는 게 좋아요. 자, COU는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뭐 밤의 끝자락 요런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가죠. 자, BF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비취고요. 자, 비취를 따라오게 된다면 여기 상대로는 진리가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잔혹한 계약을 먹은 사람을 봤을 때는 그 덱을 피해가는 게 좋습니다. 자, 트위치 잠시 쓸 수도 있으니까 잡아놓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스웨인한테 줄 수 있는 아이템이나 증강체가 짐승소굴이 있었다. 그럼 이제 스웨인 덱을 볼 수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스웨인 덱은 짐승소굴이 없으면 되게 약합니다. 자, 이거는 이자를 보는 게 맞습니다. 자, 타릭만 나오면 6비치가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다이아? 다이아도 충분히 갈 수 있긴 하죠. 만약에 돌리는 와중에 다이아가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그냥 다이아로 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애니비아가 이성이 붙었네요. 자, 이러면 다이아를 갈 이유가 없어졌죠. 자, 이렇게 핵심 기물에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자, 지금 나온 것 중에 핵심 유닛이라고 따진다면 니코, 애니비아, 다이아 이 정도가 있었습니다. 자, 소나는 일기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가지고 있도록 하고요. 자, 원래는 COU를 쓰면서 룰루랑 같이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룰루를 쓰게 된다면 일기운자에다가 신비술사 둘 다 받을 수 있겠죠. 자, 증강체가 먹을 수 있는 게 그나마 우르프 꾸러미밖에 없습니다. 배터리는 별로 좋은 것 같지 않고요. 자, 조금만 더 돌리겠습니다.
쉬바나? 쉬바나는 쓸만해요.
용의 힘이 차오르는
자, 이게 니코를 쓰면서 빛이 기반이다 보니까 굳이 COU가 나오지 않는다면 쉬바나 덱으로 바꿔도 됩니다. 자, 이러면 싹 다 빼줄게요. 형상 변환자만 유지를 해주면서 애니비아에 관련된 시너지만 넣어주고요. 그대로 넘어가면 됩니다. 거학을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쉬바나가 빨리 나왔잖아요. 핵심 기물이 또 쉬바나로 바뀐 겁니다. 원래는 애니비아였어가지고 COU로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쉬바나가 튀어나오면서 쉬바나로 바뀌는 거예요. 쉬바나가 더 좋은 유닛이죠. 자, 이제 고민을 해보면 됩니다. 자, 이러면 볼리베어랑 타릭 버리고 그냥 이자 볼게요. 자, 돈은 계속 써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좀 뭔가 필요하다 싶으면 돈을 계속 써주세요. 이제 레오나 필요 없으니까 바꿔주고요.
그 어떤 감옥도
와, 7레벨인데 쉬바나 페어? 이거는 확정이죠. 쉬바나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 용술사 쉬바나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애니비아한테 용술사를 만들어주면서 나중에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잘 됐죠? 솔직히 용술사 쉬바나 안 가도 됩니다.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해보는 거예요. 잠깐만, 여기 뭐죠? 6레벨인데 COU 이성의 풀템입니다. <laughs> 아니, 잔혹한 계약 먹고 나서 연승 못하는 거 처음이에요. 이거 약간 망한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연승이 끊겨버린다면 8레벨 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저희가 장갑이 하나 있죠. 그럼 쉬바나템인 지팡이를 하나 갖고 오면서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거학, 복원, 용술사 쉬바나입니다. 엄청 세졌죠? 자, 니코 이성까지 붙었고요. 우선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쉬바나한테 아이템이 다 들어갈 거니까 그 위주로 시너지를 맞춰야 되는데, 자, 용술사 들어가니까 육용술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고대의 깨어나네요.
자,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육용술사를 가거나 뭐 아니면 사형변을 가거나 뭐 그 중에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합은 천천히 짜는 걸로 해야 돼요. 자, 어차피 한 번 지는 게 되게 크다 보니까 주는 대로 가야 됩니다. 자, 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세죠? 자, 우선 니코가 먼저 이성이 붙었으니까 형상변환자를 쓰는 거는 100%고요. 이번에는 나르랑 같이 써주면서 사형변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자, 애쉬 붙여주고요. 그럼 스웨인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용술사에다가 분노날개 다 챙길 수 있겠죠. 그럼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육용술의 육형변 혹은 육용술의 육분날 이렇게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7렙 단계라서 쉬바나가 이성이 안 붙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어떻게든 버텨서 8레벨 찍고 그 돈으로 이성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앨리스 나왔고요. 자, 이러면 사형변이 들어갈 수가 있죠.
검이 더 느껴져야겠어.
그럼 이제 애니비아랑 소나는 팔아주면서 그냥 사형변을 투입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느새 피가 18까지 왔습니다. 자, 용술사 넘겨주고요. 근데 용술사를 줄 거라면 육용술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육용술까지 가는 게 조금 어렵긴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모렐로는 니코나 애쉬 같은 거 줘놓으면 됩니다.
약해 빠진 멍청이.
자, 이온 충격기도 나쁘지 않아요. 자, 쉬바나는 센데 쉬바나를 보조할 수 있는 대체 유닛이 필요합니다. 딜러가 한 개 더 있어야지만 정리가 가능합니다. 쉬바나 혼자선 다 못 잡아요. 자, 모렐로의 이온 충격기를 니코한테 주도록 하고요. 자, 우선 조합은 이게 맞는 것 같죠? 자, 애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야랑 같이 뭐 분노날개에 민첩사수 이렇게도 챙길 수 있습니다. 자, 딜러로 쓰기에도 딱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는 자야를 쓰면서 6분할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속삭임 다이아입니다. 저것도 엄청 세거든요. 그러니까 속삭임 다이아 같은 경우는 축제 다이아보다도 더 셉니다. 또죠? <laughs> 여러분, 이거 원래 지는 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남들이 다 센 겁니다. 이거 레벨업? 자, 레벨업이 아마 통하겠죠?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형상변환자, 뭐 비취, 용술사들만 다 잡아놨습니다. 자, 조금 불안하니까 돈 좀 써줄게요.
야생의 핏줄이다.
자, 이거 리신은 일단 붙여놓겠습니다. 자야도 잡고요. 어차피 이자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뭐 돈을 이용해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일단 여기 상대로는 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리신이 붙어서 용술사를 쓸까 말까 고민이 되는데 용술사를 넣게 된다면 뭐 자연스럽게 형상변환자를 뺄 수밖에 없죠. 니코 이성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리신은 안 쓸 확률이 좀 크고요. 혹시 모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레벨업 증강체 적용되네요. 자, 이런 피가 어느 정도만 채워진다면 8레벨까지 바로 갈 수 있겠죠. 자, 안 된다고 뻥 한번 치고요. 자, 일단 쉬바나한테 아이템을 주기 시작했으니까 원래 최종 조합은 6분날의 사형변. 자, 그 조합에 많이 갑니다. 그 애쉬를 그대로 써주면서 민첩사수를 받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용술사가 들어가서 조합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거학이 들어가 있어서 세긴 세죠. 그러니까 잘 잡긴 하는데 약간 뒤처리가 잘 안됩니다. 자, 그거를 자야를 키우는 게 가장 좋긴 해요. 뭐 자야 아니면 스웨인인데 당연히 자야가 조금 더 낫겠죠? 자, 이거는 당장 만들 아이템이 없습니다. 그럼 소라카가 가장 좋습니다. 자, 피를 채우면 채울수록 레벨업을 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죠. 자, 이러면 이제 소라카가 들어가면 사비치가 되니까 뭐 용술사 한 개 뺄 수 있습니다. 자, 비취이면서 용술사인 뭐 카르마를 버리면 깔끔하게 조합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나르 이성 붙이면서 앨리스랑 바꾸겠습니다. 자, 이러면 또 비치가 4개 들어갔죠. 이제 8렙 들어갔을 때 애쉬랑 자야 바꿔주고 세트 들어가면 깔끔하게 6분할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조합이 조금 변형되는 것 뿐이에요. 기본 틀은 똑같죠? 나르, 스웨인, 니코, 쉬바나. 자, 이거는 고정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또 만났습니다. 자, 배치 이런 식으로 니코만 혼자 앞에 있는 게 좋아요. 혼자만 앞에 있으니까 지금 모렐로가 잘 들어갔죠. 자, 모렐로 같은 경우는 앞라인을 빨리 녹이기 위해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애쉬 같은 거 들어가는 것보다는 니코 들어가면서 빨리 앞라인을 묻혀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초반에나 니코 같은 게 없으니까 뭐 애쉬를 주고 카르마를 주고 그렇게 하는 것 뿐이지, 후반 왔을 때는 니코 같은 게 제일 낫습니다. 자, 이거 8레벨 찍을게요. 자, 찍고 그냥 리신 한 마리 더 쓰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돈도 좀 써도 되겠죠?
나가지 않아.
자, 조합이 이제 조금 좋은 유닛들이 나온다면 좀 바뀔 수도 있긴 합니다. 일단 이렇게 고정시키고요. 자, 리신 자리가 비니까 그 자리만 좀 찾아보면 됩니다. 자, 여기 똑같은 덱입니다. 여기도 이제 9렙 갔을 때 자야 같은 거 넣을 거예요. 자, 일성에도 저희가 더 근본 아이템이라서 이길만 합니다. 거학이 들어가 있죠? 와, 겨우 이겼다. 자, 이거 큽니다. 자, 이게 비치를 쓰다 보니까 서풍 저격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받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냥 한번 돌릴게요. 자, 스태틱의 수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자야템이 중요했겠죠? 자, 이온 충격기 있으니까 스태틱이 필요 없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러면 돌려서 자야 이성 붙었을 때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약점을 찾아내지.
일단 붙었고요. 자, 우선 리신 빼면서 자야를 투입.
관심을 끌려고 처리하지.
자, 분노날개 하나가 부족하죠. 자, 민첩사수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민첩사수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세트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소라카 자리에 애쉬입니다. 소라카 나왔으니까 애쉬 버리는 거예요. 자, 쉬바나 붙었죠? 그러니까 이게 최종 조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정석 조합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용술사가 있다 보니까 소라카를 쓸 수 있는 건데 용술사 없었으면은 소라카 자리에 애쉬 들어가면 깔끔하죠. 자, 최종 조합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붙일 거 없으니까 9레벨 가면 되는데 지금은 9레벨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잔혹한 계약을 먹었을 때는 3코나 4코 삼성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그냥 삼성작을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조합이 완성이 됐으니까 더 이상 5원짜리 유닛을 쓸 자리가 없긴 합니다. 자, 이번 판은 쉬바나 덱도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니코가 잘 나오고 있긴 하지만 니코 삼성도 보기 어렵겠죠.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니코만 갖고 있고 나머지 팔고 이자 챙기고요. 자, 아무리 생각해도 용술사를 갈 순 없습니다. 근데 사실 육용수를 안 갈 거라면 쉬바나한테 용술 준 의미가 별로 없긴 해요. 뭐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고요. 와, 근데 이거 속삭임 다이아 너무 세다. 지금 여기한테만 계속 졌죠. 여기만 아니었으면 진짜 9레벨 갔습니다. <laughs> 자, 돈 좀 써보겠습니다. 안 나오는 분위기라면 굳이 끝까지 돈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 5원짜리만 좀 들고 있고요.
자, 이거는 배치를 조금 퍼트려 놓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재조합기가 두 개나 있었기 때문에 static을 가는 것도 방법이었지만 쓸만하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재조합기는 좀만 쓸만하면 안 써요. 자, 아우솔은 너프 먹었으니까 이겼죠? 보냈고요. 자, 이러면 이제 자야템을 갖고 오는 게 좋지만 이거는 그냥 자야를 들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탐색해보니까 자야 쓰는 곳 없습니다. 자, 이거는 자야 삼성을 노려보는 게 맞겠죠? 자, 돈을 조금 더 써보고요. 자, 이렇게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조금 더 돈을 써보는 겁니다. 자, 잘 나오죠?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는 처리.
자, 이러면 좀 많이 써도 되긴 하는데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자, 이거 자야한테 들어가 있는 침장 재조합기 돌리겠습니다. 잘 나왔죠? 자, 속삭임 다이아가 아니라면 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더 좋은 방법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P1, 2, 3에서 <laughs> 여러 번 있었는데 결국에 19까지 왔습니다. 진짜 좀비죠. 자, 니코 쓰는 곳이 죽는다면 그때 돈을 쓰는 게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전투 시작!
조금만 더 써보겠습니다. 니코도 잘 나오네요.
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
한 10원에서 20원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어정쩡하게 쓰는 이유가 만약에 자야가 8마리까지 나왔다. 그럼 그냥 바닥까지 긁었어요. 어차피 조합은 완성이 됐으니까 지금부터 돈을 쓰는 타이밍은 자유입니다. 자, 니코 하나 때문에 잘 버티죠? 자, 솔 잡았으면 여기 뭐 없고요. 쉬바나 혼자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자야가 있으면 정리가 된다.
완벽한 박자로.
자, 총검 쉬바나도 굉장히 좋지만 줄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니코한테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야, 근데 소라카에다가 잔혹한 계약 그 패시브까지 해가지고 피가 엄청 많이 차네요. 그러니까 매턴 5씩 차는 겁니다. 자, 이거 9레벨 가려면 최소 피 한 50은 가야 됩니다. 자, 66이 필요하니까 레벨업 한번 누를 때마다 7 경험치씩 오릅니다. 그러면 10번 눌러야 되죠. 그럼 피 60 필요합니다. 뭐 절대 못 가요. 자, 돈 다 써보도록 하고요. 자야랑 지금 니코랑 두 마리씩 남았습니다. 자, 다이아 또 만났죠. 자, 이거는 쉬바나의 위치에 따라서 이기고 지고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자, 속삭임 스택이 쌓이기 전에 빨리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잘하면 일만하죠? 아, 지네요. 한 5번 정도 졌는데 여기한테만 다 졌습니다. 자, 아쉽지만 지금 죽은 사람이 없고요.
자, 자야 한 마리. 자, 이거는 못 참죠? 바닥까지 써야 됩니다. 자, 초밥에도 있을 확률이 좀 크니까 초밥에는 아이템보다는 이것부터 노리도록 하고요. 자, 후반 왔을 때는 비치를 다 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다이아도 딱 중반까지 센 거지 후반에 센 유닛은 아니에요. 자, 옛날엔 이렇게 궁을 쓰기 전에 스턴을 당하면 쉬바나 궁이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지금은 잘 들어가죠. 쉬바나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근데 용술 쉬바나 장난 아니긴 해요. 자, 일단 니코 쓰는 거 죽었습니다.
난 전투로 말한다.
자, 그나마 지금 질 곳을 찾는다면 속삭임 다이아, 그리고 이제 요술사 아오신, 그렇게 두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템이 근데 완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도장에서도 거학구인수 나왔어요. 자, 쉬바나 궁 이쁘게 안 들어갔고요. 여기서 지면 9레벨 못 갑니다. 졌다. 와, 이러면 9레벨 못 가죠. 자, 챔피언도 없습니다. 자, 이건 그나마 형상변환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워모그가 효율이 제일 잘 나오긴 합니다. 자, 이것도 한 방에 죽을 피 아니죠? 한 방에 죽을 피가 온다면 여기서 니코 포기하고 자야라도 찍어야 되고요. 자, 서풍을 봤는데 제가 쉬바나를 바꾼다는 게 마지막에 안 바꿔졌습니다. 이거 좀 크죠? 자, 그래도 쉬바나 이쁘고요, 위치. 자, 오히려 떨어진 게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잡았죠? 그러니까 어그로를 먼저 안 받아가지고 쉬바나 위치가 이뻤어요.
겁쟁이.
자, 니코. 자, 한 번 이겼으니까 이건 묶어 놓겠습니다. 자, 침장도 쓰고 있으니까 뭉쳐놓는 건 더 안 됩니다. 자, 확실히 상위권 덱들을 본다면은 다이아가 되게 많죠. 딱 다이아가 상위권 가긴 좋지만 1등은 어려운 덱. 뭐 이런 쉬바나 덱 같은 경우는 1등 포텐은 있지만 중반이 좀 어려운 덱. 그럼 보면 딱 등수가 나옵니다. 쉬바나 덱 가는 곳들이 순위방어를 못했고요. 그러니까 저를 따라하고 있던 덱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잔혹한 계약은 덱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밤의 끝자락은 그나마 스웨인밖에 줄 유닛이 없죠.
겁쟁이 면색은 때 빗나가지 않아.
제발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오, 일단 니코 나왔죠? 좋아요. 자, 이러면 이론상 1등을 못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위험하다면 거학을 쓰고 있는 곳이겠죠. 자, 이제 속삭임 다이아한테는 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속삭임 문장도 나오면 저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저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한테는 속삭임 문장이 나온 적이 없어요. 자, 이제 또 9레벨 갈 수 있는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뭐 아직도 좀 힘듭니다.
빨리 끝내.
오, 자, 자야 나왔죠? 자, 이거는 찍어야 되는데 지금 1원이 모자릅니다. 자, 이거는 계산을 해봐야 돼요. 50 경험치가 필요한 상태에서 레벨업 할 때마다 7 경험치를 주니까 레벨업을 8번 눌러야 되죠? 안 됩니다. 자, 그럼 소라카 그냥 포기하고 자야 찍어주면서 애니비아로 바꿔줄게요.
자, 사코 삼성 2개. 그러니까 잔혹한 계약 진짜 사기 증강체입니다. 할 줄만 알면 돼요. 자, 상대방 value도 장난 아닙니다. 5코 이성이 4개나 있죠. <laughs> 이거는 나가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자, 이젠 레벨업을 7번만 눌러도 되니까 경험치가 42가 필요하다. 자, 소라카 썼으면 갈 수 있었겠네요. 자, 뭐 배치를 어떻게 하든 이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좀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근데 이 덱은 진짜 신경을 어떻게 써야 될지가 좀 애매해요. 그냥 침장이랑 서폭만 좀 피해주면 되겠죠. 신경 써야겠다. 이거 쉬바나 궁 못 쓸 뻔했습니다. 야스오 CC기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위험했죠? 자, 이거는 그냥 소라카 한 마리 갖고 오겠습니다. 자, 얼어붙은 심장 소라카는 필요 없으니까 재조합기 돌리면 되고요. 라바돈 그대로 소라카 주겠습니다. 자, 보니까 니코랑 쉬바나랑 같은 선상에 놔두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퍼뜨려 놓고요. 자, 비치는 자야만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러면 질 수가 없죠. 자, 이게 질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다이아가 쉬바나를 바로 때려야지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다이아가 바로 노리지 않았다는 거는 저희 핵심 딜러들이 죽을 리가 없다는 거죠. 자, 여기는 배치를 바꿔서 오히려 이긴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바뀐 잔혹한 계약 운영을 보여드렸는데, 자, 이거 핵심은 2-2까지 7레벨을 찍고 처음에 기반 잘 나오는 거 그 덱 쭉 밀고 나가면서 삼성 찍는 거, 그게 끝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